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돈미남입니다. 자, 8월 21일 장전 뉴스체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슈 보기 전에 요거 한 가지 먼저 좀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아마 대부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한번 언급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법무부에 올라온 보도 자료입니다. 이번에 광복 80주년 기념이라는 얘기와 함께 체류기간이 지난 불법 체류자들을 특별 합법화하는 조치를 시행한다라고 올라와 있습니다. 대부분 우리나라에 있는 불법 체류자들은 중국인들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중국인들을 위한 좀 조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또 내년에 지방선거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시다시피 검색을 했을 때 언론에 노출은 안 돼 있습니다. 아마 올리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은 사실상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꼭 알아야 하는 내용이에요. 우리 9월 달에 또 중국인들 무비자 대거 입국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은 꼭 인식하시고 주변에 좀 널리 퍼뜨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상 광복의 의미다, 이민 정책적 차원이다, 재조명이다, 우리 민족을 다시 포용한다라는 얘기와 함께 동포라는 단어를 썼는데 사실상 읽어보시면은 이게 뭔 개소린가 싶을 겁니다. 솔직히 정말 말이 안 되는 내용이거든요. 꼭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전일 미국 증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산업, 나스닥 종합, S&P 500 일단은 보합세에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기술주 이틀 연속 약세를 보여주었고요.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큰 하락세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다행히 저가 매수세가 조금 들어오면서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연준 FOMC 의사록에서는 대다수 위원들이 고용보다는 인플레 위험이 더 크다고 판단을 한다. 금리 인하 시기상조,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시기상조다라는 의견이 지금 모여져 있습니다. 국제유가 같은 경우는 미국 원유 재고 급감에 하루 만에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 정부의 인텔, 삼성전자 지분 요구에 반도체 주들은 좀 하락을 하였습니다. TSMC, 마이크론도 포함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럼프 입장에서는 또 연준을 압박을 하고 있죠. 또 심지어 트럼프는 당선되고 나서부터 국채를 계속 매입을 했다라는 또 기사가 언급이 됐습니다. 최근에 또 주택담보대출 사기 혐의로 구속된 연준 의원 얘기가 나오면서 사퇴하라는 또 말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풍력, 태양광 승인은 안 한다. 세기의 사기극이다 라는 얘기를 강력하게 했습니다. 낭비와 남용으로 가득한 모든 녹색 지원금을 폐지를 한다. 전임 바이든 행정부의 친환경 발전 수단을 거세게 비난을 하였습니다. 예전부터 석유는 그냥 말 그대로 인간들이 쓰라고 준 자원이기 때문에 펑펑 써라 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회담 장소로 헝가리 부다페스트가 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푸틴이 트럼프에게 모스크바를 제안을 했고요. 트럼프는 절충안으로 중간 지점인 부다페스트를 검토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자, K 원전도 미국 진출이라는 얘기와 함께 한미 정상회담 의제에 포함될 듯이라는 얘기입니다. 일단은 최근에 계속 이슈가 있었죠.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 계속 안건은 올라와 있고 뭐 마스가 뛰어넘는 원전 협력이 이루어질 수도라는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뭐 좀 부정적인 뉴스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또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또 주가는 위아래로 흔들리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 다음에 외국인들 조선, 방산, 원자력이죠. 조방원 팔고 현대차, 기아 자동차주 매수라고 나와 있죠. 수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에 자동차 관련주들이 그나마 좀 잘 버티고 있어요. 시장에서 잘 버티고 있고, 그거와 또 별개로 개인 이슈와 함께 또 잘 버티고 있는 게 있는데, 좀 테마로 엮었을 때는 자동차 테마들이 전반적으로 잘 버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두산 에너빌리티, HD 한국조선해양의 두산 비나 매각. 그래서 베트남 현지 법인인 두산 비나를 2,900억 원에 매각을 한다라고 하고요. 매각 대금은 활용해서 소형 원자로 사업 등에 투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장전 이슈 살펴봤습니다. 맨 앞에서 요거 언급드렸던 요 법무부 관련 꼭 확인 부탁드리고요. 일단 이번 주도 전체적으로는 혼조세 마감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이랑 내일 또 미국 시장 중요한 일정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라고 저는 생방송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